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 시대가 끝이 나고 있는데, 끝이 나고 있는 만큼 이제 선지자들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뭐 기독교, 불교, 기타 등등의 이제 종교를 믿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믿고 있는 선지자가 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 시대에 오는 선지자들은 이천 년 전에도 그랬고요. 종교 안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종교와 무관한 자들이 이제 선지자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화합과 통합, 이러한 것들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시대에 오는 선지자들은 전부가 완벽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완벽하지 않다라는 이제 이 범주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는가 하면, 뭐 건강적인 면, 그리고 경제적인 면, 아, 그리고 사회적인 그런 위치, 그리고 가족 관계에서도 완벽하지가 않아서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족들로부터 핍박, 외면, 배척, 왕따 이렇게 당하는 사람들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완벽하지 않은 자들이 선지자로 이 땅에 오는데 사람들은 완벽한 그런 선지자를 원하고, 그리고 이천 년 전에 왔던 그런 재림 예수, 두루마리 옷을 입고 샌들을 신고 머리 그렇게 길게 그렇게 장발하고 다니는 그런 이제 재림 예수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참으로 어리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그 시대에 맞는 모습으로 선지자들은 오게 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부터 읽어드린 내용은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그대로 올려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카페 한책협은 빛의 일꾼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내가 포스팅한 가야 어머니의 메시지처럼 가야 어머니께서는 나의 육신이 완벽하지 않은 것에 대하여 안타까워하신 적이 있다. 하지만 지금 나의 육신은 내가 원하였고 여러 신과의 합의하에 선택한 삼 차 원체 쓰리디 몸이다. 나는 살면서 이런저런 잔병 치레를 하였는데 특히 호흡기 질환으로 고생한 적이 많아 이와 관련하여 고생하는 사람들이 불편함을 잘 안다. 우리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육지 거북 체리의 숨소리가 이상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 역시 나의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원래는 숨소리가 나지 않았는데 어느 날부터 나기 시작했고 치료해서 다시 건강해질 수 있었다. 우리 집에서 함께 살고 있는 육지 거북 체리에 대한 얘기 짧게 해드릴게요. 이 친구를 함께 해서 살게 된 지가 한 이 년 정도가 되는데 숨을 쉬는데 숨소리가 하나도 안 들립니다. 우리도 이제 건강한 사람들은 비염이 없고 축농증이 없는 사람들은 소리가 안 들리죠. 그것처럼 그렇게, 어, 안 들리는데 한 두 달 전부터인가? 숨을 쉴 때 자꾸 휘파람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렇더라고요.
내가 서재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도 이 소리 들리는 거예요. 휘파람 소리가. 그래서 내가 이제 걱정이 되어서 이제 이 친구를 분양해서 데려온 곳에 연락을 했어요. 카톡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연락을 해서 숨을 쉬는데 휘파람 소리 같은 게 들린다. 뭐 그런 뭐 호흡기 질환 내지 이런 게 있는 것 같다. 그럼 제가 한번 봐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한번 데리고 와달라 해서 이제 그렇게 데리고 갔습니다. 갔는데 이제 이쪽에서도 감사하게도 이제 직접 병원에 또 데리고 가서 진료 보고 주사를 마치고 약을 먹이고 하니까 지금은 건강해졌습니다. 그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렸어요. 키우던 반려동물의 건강이 좋지 않아 병원비가 많이 들어서 한때 가족처럼 여기는 반려동물을 버리는 자들은 대부분 육신과 정신이 건강한 자들이다. 그래서 건강이 좋지 않은 반려동물의 아픔과 고통, 외로움에 대해 공감하지 못하는 것이다. 몸이 불편한 사람들은 함께하는 반려동물이 몸이 아프다고 해서 버리지 않는다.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여기기 때문에 아픔을 공감하기 때문이다. 육체와 정신이 건강한 이들 가운데 거의 대부분이 의식지수가 낮다. 의식지수는 이타심, 배려, 사랑, 헌신, 희생, 감사, 봉사 이러한 인류애를 가질 때 상승한다. 의식지수가 오백 이하인 자들은 이제 심판의 날 그때 불못에 던져진다, 소멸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의식지수가 오백이 딱 되면은 가슴 차크라가 싹 열립니다. 천상 정부에서 가슴 차크라를 열어줍니다. 봉인되어 있는 것을 해제시켜서 열어준다는 것이기 때문에 명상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런 도움을 받아서 차크라를 연다? 말이 안 된다. 정신이 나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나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기에 누구보다 가난이 주는 불편함과 고통을 잘 알고 있다. 나의 육신의 아버지는 음독으로 극단 선택하였기에 누구보다 자살자 가족의 아픔에 대해 공감할 수 있다. 나는 누구보다 못 배웠고 끈기가 없었고 자신감이 부족하였기에 과거의 나와 같은 이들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다. 내 나이 서른 초반의 여자친구가 심장질환으로 죽는 예지몽을 꾼 다음날 심장질환으로 쓰러져 세상을 떠난 아픔이 있기에 나와 비슷한 아픔이 있는 사람의 아픔을 잘 이해할 수 있다. 나는 기독교 집안에 태어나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외치는 친척들과 어머니와 함께 살았기에 나는 종교가 어떤 곳인지 종교시설에서 구원을 얻기 위해 기도하고 명상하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종교에 빠져있는 가족과 함께 사는 자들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다. 이 시대에 오기로 한 선지자들은 나를 비롯하여 건강, 가족애, 가난, 사랑으로 인한 온갖 상처와 콤플렉스 등 많은 것들과 싸우면서 연단되고 있을 것이다. 자기 자신을 이겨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선지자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오는 이유는 인간 세상에 적응해야 하고 인류의 마음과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 누구보다 공감하고 잘 알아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야 빠르면서도 현명한 판단력이 갖춰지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류의 의식 성장을 시켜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오는 선지자가 너무나 건강하고 가족과 너무나 친하고 가족애가 넘치고 부와 풍요로 가득하고 상처가 하나도 없다, 콤플렉스가 없다. 그렇게 된다면 사람들이 마음에 공감하지도 못하고 이제 인류의 의식 성장에 집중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족으로부터 휘둘리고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내려놓지 못해서 또 사명을 행하지 못할 것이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시대에 오는 선지자들은 모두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생명마저 내려놓고 재물을 내려놓고 가족을 내려놓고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는 자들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꼭 읽어야 할 책이 있습니다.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 이 책을 여러분들이 꼭 읽어야 하고요. 천국의 문, 이 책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 사후세계 비밀, 이 책을 꼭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깨어나 신성 회복하는 데 있어 아주 큰 도움을 주는 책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